더불어민주당이 비이재명계 의원들을 향해 악의적 표현이나 욕설이 담긴 문자 폭탄을 보낸 강성당원의 제명 처분을 내렸습니다. 민주당 경북도당 윤리심판원은 비명계 의원들을 향해 지속적인 욕설 문자를 보낸 당원 A씨에 대해 최근 당적을 박탈하고 강제 출당하는 징계 처분을 내린 것입니다. 조영국 기자입니다.
민주당 당규에 따르면 허위사실 유포로 당원을 모해하거나 허위사실 또는 기타 모욕적 언행으로 당원 간 화합을 해하는 경우 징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무더기 이탈표 사태 이후 비명계 의원들을 향한 A씨의 문자폭탄이 지속되자 전혜숙 의원은 이에 대해 강력한 조치를 요구했습니다. 전 의원은 지난 대선 경선 당시 이낙연 전 대표를 도운 비명계 의원입니다. 민주당 지도부 관계자는 폭력적, 모욕적이고 아주 과한 내용으로 문자를 보내는 경우에는 단호하게 대처하자는 것이라며 제명 케이스는 처음일 텐데 하나의 본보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른바 개딸로 불리는 이재명 대표 강성 지지자들의 비명계 공격에 대한 문제제기는 이전부터 있어왔습니다. 앞서 이원욱 의원도 지난 이십일일 페이스북에 수박 놈들은 이번에 완전 박멸시켜야 한다. 수박놈들이 당선될 바인 차라리 쓰레기 국민의힘에 의원직을 주는 게 훨씬 효과적 등의 모욕적 표현이 담긴 문자를 공개했습니다. 수박은 겉과 속이 다르다는 의미로 강성당원들이 비명계 의원들의 사용하는 멸칭 표현입니다. 매일티비 뉴스 조영국입니다.